일로 들어가도 돼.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주 장자한 강 같은지 큰 풍파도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평안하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마귀는 우리를 삼키라고 이 달려와도 주 예수 우리 대장되리 끝내 싸워서 이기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죄인 죄 주 온길 받더라도 그 아래는 그 십자가 피로써 다시 주사 있는 보다 더 존귀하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공중에 구름이 일어나며 그 나팔이 울릴 때에 주 오셔서 세상을 심판해도 나의 영혼은 겁없으리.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앵콜 나왔는데? 아니, 돼 있어요. <laughs> 오, 우리 은환이가 감동받았나 보다, 은환이가. <laughs> 제가 어제 아주 아침 일찍 일어났어요. 한 3시 반인가 일어났는데 뒤적거리다가 한 6시 반쯤 돼가지고 사전투표하러 갔어요. 사전투표. 사람이 없더라고요, 별로. <laughs> 오후에 이렇게 보니까 뭐 인산인해더라고요. 투표하러 간 사람들이. 뭐 누구에게 유리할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엄청 많더라고요. 근데 우리 집이 뭐 시내다 보니까 그런지 뭐 다 젊은이들이야. 거의 100% 줄 서 있는 사람들이. 저는 요번에는 소신껏 투표를 안 했어요. 그 전까지는 소신투표를 해가지고 제가 찍은 사람은 된 적이 <laughs> 없었어요. 무슨 선거 구간에. 근데 어제는 소신투표를 접었어요. 원래는 소신투표하면은 맨 십몇 번이어야 되는데 지읒자 들어가는 당이에요. 근데 어제는 그렇지 않았어요. 소신투표를 안 하고 조금 이제 마음을 바꿨죠. 왜 그런가 하면 많이 나쁜 분이 혹시 될까 봐 <laughs> 걱정스러워서 이제 덜 나쁜 사람들하고 제가 이제 마음을 바꿔서 투표했어요. 우리가 한 나라의 리더를 뽑는데 학연, 지연, 혈연 이런 거 생각해서 찍으면 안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기 피부치라도 상대방이 더 이 나라를 위해서 나을 것 같고, 그러니까 생각이 나을 것 같다라는 게 아니라 객관적으로 모든 걸 살펴보니 나을 것 같다 그러면 내 혈육이라도 찍으면 안 되는 거예요. 상대방이 더 좋으면 상대방을 찍어야 되는데 우리는 그렇게 못하는 경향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어제는 소신을 굽히고 <laughs> 그렇게 투표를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정치를 별로 관심 없어 합니다. 나하고는 관계없다고. 근데 따지고 보면은 관계 있거든요. 그게 얼마나 크게 관계 있느냐, 얼마나 작게 관계 있느냐의 차이인 거지 다 관계 있어요. 피부로 또 느껴지는 것들도 있단 말이죠. 어떤 정권이 들어서느냐에 따라서 무관심하더라도 그러기 때문에 사람은 이 정치와 떼어 놓을 수가 없어요. 아리스토텔레스라는 철학자가 한 얘기 알죠? 이거는 다 알 것 같아요. 인간은 무슨 동물? 예, 정치 사회적 동물이다. 그런 의미인 거예요. 그러니까 정치를 떼어놓고서는 인간은 살아갈 수가 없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아, 난 정치 관심 없어. 맨날 싸우기만 해.
그것도 일종의 관심이 있어서 하는 얘기인 거예요. 별로 좋지 않은 거지만. 여러분, 민주주의 안에서는 치고받고 싸우는 거예요. 이렇게 막 물리적으로 <laughs> 싸우는 게 아니라 논리적으로. 그거를 싫어한다는 거는 우리가 식민지나 독재에 너무 쩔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껍데기들을 다 벗어버려야 됩니다. 그래서 철저히 정치에 관심을 많이 가져야 돼요. 여러분, 정치를 하라는 게 아니에요. 정치는 정치인이 해야죠. 그러니까 다만 우리가 할 것은 한 나라의 국민으로서 그 정치인들이 잘하나 못하나를 살피는 정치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선거 때 최선을 다해서 살피고 살펴서 잘할 사람이라고 판단되는 사람을 투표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여러 가지 가능한 정보를 총동원해서 최선을 다해 선택해도 결과가 안 좋을 수도 있어요. 그렇다 그래서 과정이 잘못된 건 아니거든요. 우리가 신도 아니고, 그러나 우리가 힘 닿는 대로 철저하게 살피고 살펴야 되는, 그게 이제 신앙 안에서도 필요한 거지만 일반 생활 속에서도 필요한데 분별이라 그래요. 분별. 잘 살피는 거를. 그 지도자의 갖고 있는 직분을 잘 수행할 수 있는 사람, 우리가 고르고 골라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걸 하지 않으려고 그래요. 그거는 우리들이 이 땅의 국민으로서 갖고 있는 책임을 묵살하고 방기하는 거예요. 방기, 이렇게. 관심 없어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철저히 분석하고 분석하고 가리고 가려서 최선의 선택을 해야 돼요. 최고의 선택을 하자는 건 아닙니다. 그런 건 없어요. 할 수도 없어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신이 아닌 이상에는. 오늘 말씀을 보니까 감독을 하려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어야 되느냐. 감독. 여기서 감독이지만 그냥 교회의 리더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도 확장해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의 지도자는 어떠야 되느냐, 이걸 좀 살펴볼 필요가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감독의 직분이, 그러니까 리더의 직분이 뭐냐 한마디로 보니까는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다. 선한 일. 그러니까 착한 일을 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좋은 일을 하는 것이다. 또 더 세분해서 말씀드리면 모든 사람들을 생명 있게 살리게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일이다. 리더는 그래야 되는 거예요. 일부만 살리는 것이 아니라 모두를 살리는 일에 늘 애를 쓰는 자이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게 선한 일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그 일의 목적에 부합된 리더를 우리가 선정해야 되는 거지요. 누가 선한 일을 사모하는가 살펴야 된다 이 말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책망할 것이 없는 사람이어야 된다. 근데 뭐 책망할 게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죠? 다 흠이 있죠. 그러나 우리가 그런 건 할 수 있어요. 큰 책망, 작은 책망. 그렇죠? 근데 요즘은 뭐 보니까는 가짜 뉴스나 언론이 그 잘못 그 오도를 해가지고서는 작은 책망이 큰 책망처럼 막 확대 재생산되고 이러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작은 도둑이 큰 도둑처럼 그 보여지게 하고 큰 도둑이 작은 도둑처럼 보여지게 하는 그런 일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혼란스러우니까 더 정신을 차려야 돼요. 깨어 기도한다 이런 말하고도 같은 것 같아요. 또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뱀처럼 지혜로워라. 그래서 우리가 따지고 따져서 책망이 좀 덜할 사람, 이런 사람을 살펴야 되는 거예요. 객관적으로. 자꾸 어떤 보도에 의지하지 않고 어떤 소문에 의지하지 않고 사실에 근거해서 어떤 사람이 잘못을 덜 했나 이걸 살펴야 되는 거예요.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것이다. 리더가 되는데 성서는 우리들에게 가르치고 있어요. 책망할 것이 없는 자. 그렇죠? 책망할 게 없는 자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책망거리가 적은 자를 우리가 살피자. 이런 걸로 우리가 받아들여야 된다. 한 아내의 남편, 뭐 일부 일처, 일처 일부제니까 뭐 할 수 없죠. 네? 그거 뭐 그 다음에 절제하고 신중하고 단정한 사람.
절제하고 신중하고 단정한 사람. 그러니까 젠틀한 사람이다. 젠틀이란 말이 있더라고요. 어떻게? 신사라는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신사다운 뭐 그런 뜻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나그네를 잘 대접하는 그런 사람. 나그네라는 건 뭐예요? 우리가 주류인이에요. 주류. 우리나라에서 그러니까 비주류, 그러니까 외국인, 소외받는 사람, 소수자, 뭐 이런 사람들인 거예요. 나그네라는 거는. 우리 지금 말하면 외국인 노동자들, 그리고 학대받는 사람들, 뭐 이런 사람들이라고 할 수가 있죠. 이런 사람들을 생각하고 사랑하는 거를 우선으로 하느냐 안 하느냐, 이걸 좀 봐야 됩니다. 가난한 사람을 늘 기억하고 그들을 위해서 애를 쓰려고 노력하느냐, 뭐 이런 거가 중요한 거예요. 가르치기를 잘하는 사람. 자기가 생각하는 걸 가르치는 게 아니라 옳은 것을 가르치는 사람, 바른 것을 가르치는 거죠. 옳은 정보, 바른 정보를 가르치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다 이 말이에요. 엉터리 같은 얘기를 해서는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사람들을 혼란스럽게 하는 그런 가르침은 안 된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술 취하지 않는 사람, 뭐 술을 많이 먹는 대통령 후보가 계시긴 하더라고요. 그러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그러니까 술을 즐기지 아니한다 그랬는데 여기서는 그러니까 술을 취해서 그냥 그 정신을 못 차리는 그런 사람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즐긴다라는 건 좀 약한 것 같아요. 즐기는 건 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자기의 어떤 뭐 건강을 위해서나 뭐 기분을 위해서 약간 먹는 건 괜찮은데 여기서는 이렇게 막 술 취한 뭐 거의 중독 수준에 있는 뭐 그런 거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때리는 사람은 안 된다.
관용. 관용이 뭐예요? 용서하는 사람이어야죠. 용서. 용서가 없는 사람은 리더가 될 수가 없어요. 그런 사람은 그 독재자가 될 확률이 커요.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을 고통 속에 빠지게 할 수밖에 없어요. 희대의 독재자가 누구예요? 히틀러잖아요. 히틀러. 용서가 없는 사람이었어요. 아무거나 걸어서 사람들을 마구 죽였어요. 유대인만 600만을 죽였어요. 저는 그거 상상만 해도 아찔해. 600만 상상이 안 돼. 얼만큼인지. 그래서 홀로코스트 그 영화를 보면 막 포크레인 같은 걸로 이렇게 시체를 막 이렇게 막 옮겨요. 우리가 포크레인이 뭘 옮기죠? 흙 옮기죠? 그런 것처럼 막 그냥 시체를 그 큰 웅덩이에다가 막 밀어 넣는 걸 보면 막 치가 떨리더라고요. 관용이 없는 사람이에요. 다툼이 없는. 여러분, 갈등하고 다툼하고는 다르다라는 걸 생각하세요. 갈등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의견이 많이 다르기 때문에 의견을 막 수렴하려고 그러면은 뭐 그냥 화도 냈다가 열도 냈다가 뭐 그러는 거예요. 그게 민주주의인 거예요. 근데 막 그런 걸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게 나쁘다라고. 그 나쁜 게 아닙니다. 토의는 깊이 폭넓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아까 말씀드린 대로 최선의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 어떤 의견을 나뉘어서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가운데 있는 갈등, 그거는 뭐 좋은 갈등인 것이고, 이건 다툼은 서로를 죽이고 할퀴고 싸우는 득이 아무에게도 없는 다툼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얘기인데, 모든 사고는 여기에서 출발해요. 뭘까요? 돈을 사랑해서. 돈. 역대 리더들 중에서 다 감옥 간 이유는 기본적으로 돈과 연루돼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누가 돈을 덜 사랑하는지, 뭐 돈을 안 사랑할 수는 없죠. 돈을 덜 사랑하는지 그 당사자나 그 가족이나 <laughs> 잘 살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돈을 정상적으로 옳게 벌었는지 방법적으로 그것도 우리가 잘 살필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부적으로 이제 가족이겠죠. 가족. 자신들의 집을 잘 다스리는지 여부. 다스린다라는 말은 좀 안 썼으면 좋겠어요. 이게 굉장히 지시적이고 되게 획일적이고 되게 <laughs> 독재적이고 되게 가부장적이에요.
이 창세기에도 좀 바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뭐 정복하고 다스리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 말이 아니까 관리하라 이 말이에요. 잘 돌보라 이 말이에요. 네? 잘 보존하라. 다스리라는 거는 좀 이미지가 좀 강하지 않아요? 좀 그 임금님 냄새가 나는 거 같지 않아요? 왕자 이렇게 <laughs> 그 관리하는 매니저처럼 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중요한 말을 하고 있어요. 초짜는 좀 하면 안 된다. <laughs> 입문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사람은 아는 것도 없고 경륜도 없어서 뭐 잘못될 수가 있어요. 새로 입교한 자, 네? 그건 위험하다 이렇게 말이에요. 보세요, 뭐 새로운 그 교인을 뭐 우리 리더로 세우면 어떻게 되겠어요? 배가 바다로 갈까요? 배가 산으로 갈 수밖에 없지. 그리고 그렇게 시켜놓으면 자기가 뭔가 대단한 줄 알고 막 교만하고 다른 사람들을 막 정죄하고 그래서 여러 가지 문제를 야기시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또 중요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타인의 평가가 좋은지의 여부. 다른 사람들이 우리 리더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러니까 A, B, C, D가 있단 말이에요. 저기 후보가. 그러면은 그 중에서 누가 다른 사람들의 평가가 좋은지 객관성을 가지고 그걸 잘 살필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중에 이제 회장을 뽑는다 이 말이에요. 그럼 그걸 우리가 잘 살펴봐야 돼요. 이 사람 저 사람 물어보는 거야. A나 B가 이렇게 리더가 되고자 이렇게 나왔는데 누굴 뽑으면 좋겠어? 그 사람 평이 어때? 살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중에 평이 좋은 사람들. 아, 그 사람은 사랑이 많아. 그 사람은 정의로워. 그 사람 평화를 사랑해. 그 사람은 그 폭력을 쓰지 않아. 뭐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런 걸 가지고 우리가 리더를 뽑아야 된다. 이렇게 바울은 우리들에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더 중요한 얘기는 예수님의 리더십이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생각해야 돼요. 예수님 하면은 떠오르는 단어가 이제 7년쯤 됐으면 나하고 관계를 맺은 지 7년쯤 됐으면 아셔야 되는데 겸손, 포기, 섬김.
이게 예수님의 리더십이에요. 자기를 포기하시고 자기를 희생하시는 겸손, 그리고 늘 뒤에서 이렇게 받쳐주고 밀어주는 섬김, 이게 그리스도적 리더십인 거예요. 우리가 리더로 서고자 한다면 이런 예수님이 행하신 본을 우리가 그대로 본뜨려고 애를 쓰는 성도가 돼야 되는 겁니다. 그 리더라면 모름지기 그 리더가 된 그 권력을 가지고 사익을 취하려고 애를 쓰면 안 되는 것이고, 항상 공익을 앞세우는 사람이 돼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렇게 공익을 앞세웠잖아요. 자기를 희생하고. 하나님의 뜻이 그런 거예요. 아들을 희생시켜서 모든 인류를 사랑하고 구원시키자. 이 뜻이거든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입니다. 예수로 인해서 구원을 받았어요. 그러기에 우리도 그 하나님의 깊은 뜻을 기억하면서 그렇게 이 세상에서 살려고 소금과 빛이 되려고 내 자신 의지를 가지고 애를 써야 되고, 성령 하나님이 관건적으로 붙들고 이끌어주기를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이제 3월 9일이면 대통령이 새로 선출이 됩니다. 누가 되든지 우리는 또 그 대통령을 수용해야 돼요. 내가 투표한 대통령이 아니기에 내가 증오하고 내가 나쁘다고 생각했던 대통령이 되었다고 함부로 해서는 안 돼요. 나보다 수준이 낮은 사람이 대통령이 되었다고 마구 해서는 안 돼요. 그거는 민주시민의 모습은 아닌 거예요. 힘들고 괴롭더라도 우리 공동체가 세운 리더십이기 때문에 존중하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그 권력에 비굴하자는 게 아니에요. 존중해야 돼요. 못하든 잘하든 아쉽든 뭐 만족스럽든 간에 그게 우리들의 마음 태도여야 되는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렇지 않아요. 옛날 노무현 대통령이 되었을 때 제가 화가 난 게 뭐였냐면, 국회에 이제 연설을 하러 가셨는데 그 야당의 의원들이 존중하지 않아요. 원래는 일어서서 환영하는 박수도 치고 또 나갈 때 또 잘 환송하는 박수도 치는 게 일상 에티켓이었거든요. 지금도 그렇고. 근데 전혀 그러지 않아가지고 굉장히 제가 화가 많이 났었어요. 저것들은 민주시민이 아니라고. 우리 교우들만큼은 그러면 안 되겠어요. 누가 되든지 간에. 뭐 우리 국민이 세웠는데 어쩌겠어요. 조금 모자라는 사람이라고 내가 생각하는 사람을 세웠더라도 우리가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최선을 다해서 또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아름다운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는 걸 우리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자비하신 주님, 오늘 말씀 속에서 어떤 리더가 돼야 되는지 우리가 배우게 되었습니다. 사회의 리더나 교회의 리더나 똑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고르고 골라서 이 나라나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옳게 참 헌신을 할 자를 선출하는 귀한 백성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직 말씀의 근거에서 예수님의 리더십을 닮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또 그런 리더가 우리나라를 위해서 선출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강력히 개입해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